근데 자꾸 게임 모드로 다이아 꺼내라고 하시는데요. 겜모로 다이아 꺼내면 얼마나 내가 초라해 보이겠어. 안 나오면 우리 오늘 다이아 깨지 맙시다. <clears throat> 네, 안 나올 운명인가 봐요. 이제 저도 탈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쩌겠어요. 세상 사는 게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닌데. <clears throat> 다른 걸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이아를 땅속에서 구하지 못했지만 위에 나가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PC 마을을 털면 되지. 제가 알고 보면 네, 제가 바로 도둑이거든요. 좀 유명해요. 제가 NPC 마을 털어가기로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그 집 다 털면 되지 뭐. 네, 피라미드 털면 되고 NPC 마을 털면 되고 안 되면 깻모 오빠 좀 두드려 패면 되고 안 그렇습니까? 인생은 다 그런 거죠. 내 이름은 안소, 도둑이죠. <laughs> 내가 또 털려고 딱 가면 또 NPC들이 또 나한테 또 반해가지고 아, 이쁜 여자 하나 왔네 이러면서 NPC랑 다르게 생겼잖아요. 완전 외국인이지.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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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뜨뜬 뚠 뚜 뚜 뚜 뚜 뚠. 아, 제가 잘못했나요? 허덜덜덜. 뚠 뚜 뚠 뚠 뚠.
나나나나나. 누가 뭔가 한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모름, <clears throat> 모름, 모름. 밖에 밤은 아니겠지? 배고프니까 저희 같이 먹방 한번 할까요? 구운 닭고기. 아, 너무 맛있네. 근데 역시 치킨은 대단한 거예요. 아셨죠? 치느님은 아주 멋있는 분이고. 아! 이 새끼, 이 새끼. 올라가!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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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근데 꽃게 있어요, 꽃게! 컴온요, 꽃게! 에이요, 꽃게! 와우, 꽃게! 홍게? 꽃게! 대게! 오, 뭔가 주나? 오, 게살, 게살! 이거 가위 만들면 캘 수 있는 건가? 일단 여기를 제 집처럼 정착지로 쓰고, 일단 화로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로 설치해서 철도 굽고, 화로를 하나 더 만들어서 유리가 필요했죠, 아까 전에? 하고, 여기 꽃게 한 마리 더 있죠? 꽃게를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산호 있다. 오, 이렇게 캐는 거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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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저는 <clears throat> 해녀 안소입니다. 아, 코랄 이걸로. 아, 이거 구우면 되는구나. 저기 또 있다. 스펀지! 버섯? 이거 뭐야? 근데 가오리요! 오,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헐. 대박.
나 근데 내 화로랑 어디다 뒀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단 이것도 굽고요. 이거 뭐지? 레이스팅? 난 신기한 아이템은 뭔지 모르기 때문에 검색을 한번. 와, 님들 왕고기 있어요, 왕고기. 게살 구우면 먹을 수 있는 건가? 이거 두 개 있으면, 오, 이거 만들 수 있구나. 내 뭐 구했는데. <clears throat> 이거 뭐지? 레이스팅? RAY. 없네? 이거 뭘까요? 쓰는 것도 아닌데? 일단 돌을 좀 버리겠습니다. 조약돌이랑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짝대기 있으니까 일단 다 캐죠. 빨간 광물 코랄이요, 코랄. 일단 물속에 가서 아까 그 코랄을, 저기 있다. 저 반짝반짝 빛나네. 스펀지처럼. 네, 저런 걸 캐로. 아, 또 이 멋있게 또, 아, 또 이거 유명한데 또 보여드려야 되나. 아시죠? 제가 점프하면 아주 그냥 막, 아주 그냥 막, 그냥, 아주 그냥 엄청 잘하는데. 어떻게 하더라? 잠깐만요. 방법을 까먹었어요. 어떻게 하더라? 잠깐만. 기억이 안 나! 근데 어떡해요? 진짜 기억 안 나. 어떡해? 시프트 누르기, 컨트롤, 스프린트 키. 뭐지? 어?
어? 님들 안 돼요. 망했어. 됐고, 저는 네, 저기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나는 코랄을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중요한 거거든요. 망했어. 아니, 기억이 안 나. 근데 저 치매 왔나봐요. 일단 코랄 이쁘죠? 캐고, 여기 하나 더 있네. 일단 숨 모자라니까 숨 쉬고 캐고. 물속에 반짝반짝 잘 보이죠? 들어가서 캐고. 아, 저쪽에 하나 더 있었죠? 이렇게 캐고. <clears throat> 아까 죽순 필요했죠, 죽순. 거미 안 나오나? 거미 잡아야 되는데. 일단 코랄 캐고. 왜 저기 거미님들이 또 절 마중해 오셨네. 어? 이거 뭐야? 우와, 조개, 조개! 오, 조개예요. 아니, 저 새끼 뭐야? 아야! 아파요. 아픕니다. 저 나쁜 놈이, 씨. 싸울까, 이 새끼. 내 이기지도 못한 이 새끼, 요 새끼! 아프지, 이 새끼. 아파, 아파, 아파. 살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어요. 제가 죽일 년이에요. 때리지 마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이제 안 오나? 이제 안 와요. <laughs> 와, 여기 코랄 많다. 일단 배고프니까 밥부터 먹고 여기서 코랄 캐고 위에 가면 잘 보이거든요. 많어, 많어. 아주 그냥 많어. 신나, 신나.
이렇게 <clears throat> 마구잡이로 다 뜯어주시면 됩니다. 가위 내구도가 안 딸는 이유는 이건 양털 깎을 때랑 나뭇잎 깎을 때만 깎이더라고요. 아, 이 정도면 나도 갑옷 입을 수 있겠다. 오, 좋았어. 여기 조개, 조개! 조개 캤고요. 좋다. 후후. 여기 조개 많아요, 님들. 조개 캐고, 캐고, 또 캐고, 캐고, 아야! 숨차. 여기 있는 코랄 캐도록 하겠습니다. 캐고. 좋았어. <clears throat> 이제 그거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코랄 진짜 많다. 저도 여자라서 핑크 색깔 옷을 정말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또 입어드려야죠. 여러분 앞에서 또 패션에 완성한 신발인데 신발부터 딱 신어가지고 내 신발 이쁘지 하면서 막 유발 핑크색 샀어 이러면서 자랑해줘야지. 제가 새로운 제 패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놈부터 죽이자. 너 아까 나 죽이려고 하던 놈 사촌이지? 쉬, 덤비지 마, 이씨. 일단 여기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로를 끄집어내고요. 동시에 해야지 빨리 되니까. 그리고, 저거 조개로 실? 실? 실! 실 하나만 있으면 되네요. 그럼 조합대도 만들어야지. <clears throat> 이거에 다리 2개, 다리 2개, 실 하나, 짝대기. 이렇게 아닌가? 이렇게인가? 오! 저 이거 만들었어요. 오. 그러고 와, 씨, 다이아가 없어서 못 만드, 씨. 아, 물고기 뼈는 뭐지? 오, 뼈 2개. 여기 뼈를, 아, 나 뼈 안 구했어요?
오징어밖에 안 보이네. 그리고 노란색 스펀지가 <clears throat> 이것도 구워야 되는 건가? 잘 모르겠고. 일단 가장 중요한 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코랄 부츠. 근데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이건 신께서 내려주신 신발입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패션의 완성은 신발입니다, 님들. 여기 신발을 딱 신어주면 패션의 완성이 아주 그냥, 오, 이뻐. 아유, 이쁘네요. 역시 신발은 패션의 완성입니다. 아셨죠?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요. 빨리 구워져라. 자, 그 다음에 뭐 만들지? 곡괭이! 공격비에 4. 또, 에이, 철곡이랑 똑같네. 에이. 그럼 이거 철셋이랑 똑같은 건가? 이거는 블랙펄이랑 철괴. 블랙펄이 하나밖에 없네요. 이런. 저 조개 캐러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거 있으니까 코랄 금방금방 많이 캐니까 우리 핑크색 곡괭이 한번 씁시다. 얼마 이쁘겠어요. 저 염색 되나? 잠깐만요. 일단 오징어 한번 잡아와 볼게요. 아니, 좀비인데? 너 오징어가 아니었어요. 좀비였어요. 됐다. 구했고. 오징어인 줄 알고 다가갔는데 좀비였어. 아뇨! 아뇨! 이리 와, 이리 와. 죽여줄게, 임마. 죽였고요. 염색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역시 안 되네요. 치, 너무하네. 쓸데없이 오징어만 잡았네. 에이, 오리발 입고 싶은데. <clears throat> 스노클링 만들려면 또 블랙펄 필요하네? 이거 어떻게 하지? 물고기 이거 잡는 건가? 이건 뭐지?
Water pearl? 일단 필요한 거를 제가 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한 거 많고 좋네요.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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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우리 오늘 식인종도 만나봐야 되고 할 게 많거든요. 일단 코랄부터 조금 구해야 되니까. 코랄이랑 조개. 뚠, 뚠, 뚠. 여기 물고기, 물고기! 님들 여기 물고기 있어요. 이걸로 물고기 잡을 수 있을걸? 또로님 한 개 감사합니다. 물고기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이거 잡자. 이거 잡는 거 아닌가? 죽었어요. 아무것도 안 들어왔는데? 저기 물고기 또 있는데? 내 거는 꽂아서 못 잡는 건가? 일단 다른 쪽으로 한번 더 가볼게요. 다른 쪽에도 바다 있겠지? 꽃게 더 잡아야 되는데. 꽃게, 꽃게, 맛있는 꽃게. 일단 캐야 되니까 이렇게 캐고. 좋았어요. 제가 원하는 대로 잘 되고 있어요. 같은 소리 하고 있네. <clears throat> 아, 우클릭이에요? 또 물고기 보이겠지. 숨 쉬고. 저기 조개 있어. 조개를 똑딱똑딱. 아, 블랙펄이 안 나온다. 여기 물고기 있다. 다시 우클릭 해볼게요. 잡았어요! 근데 물고기 잡았어요! 일단 저 조개부터 캐고.
아, 블랙펄 안 나와. 네, 우리 물고기를 보여드리도록. 오! 오! 오, 이상하게 생겼어요. 맛없게 생겼어. 이건 뭐지? 뭐지? 렉인가? 일단 우리 식인종돈을 만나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힘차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늪지대 근처에 식인종들이 서식한다라고 제가 모드 공부할 때 그렇게 배워서 왔는데 왜 없지? 한번 돌아다니면서 우리 식인종을 찾아봅시다. 식인종 그까이까 내가 다 죽여보면 되지요. 상어도 오션에 있다던데. 아, 여기는 바다가 아니니까 없는 건가? 일단 돌아다니다 보면 언젠간 튀어나오니까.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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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저 수영 잘하죠? 알아요, 저도. 와, 여기 먹을 거 천지다. NPC 마을도 발견을 해야 털죠. 저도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죠. 가자, 안소! 블랙펄이나 하나 더 나와라. 그래야지 스노클링도 하지. 그래야 시청자분들한테도 이런 모드에는 이런 기능이 있다라는 걸 보여드릴 수 있는데, 이건 뭐 조개 속에 블랙펄이 없어. 걷다 보면 나오겠지. 이거 바다 쪽인가? 조개, 제발.
없는 건가? <clears throat> 조개가 없나 봐. 나오기 싫은 거니?